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찬양합니다. 성령으로 기름 부으소서. 찬양 은혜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삼십육 장 주 예수 이름 높이어 찬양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육 절 말씀. 이름 쓴 것이 있으니 만 왕의 왕이요 만 주의 주라. 아멘. 됐어?
주 예수의 만 왕의 왕이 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세세토록 찬양과 영광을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말씀의 능력과 은혜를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걸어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예언 일어났어요. 예배드리러 일어났구나. 이제 섰어? 이상? 어때? 괜찮았어?
네? 네? <laughs> 그냥 쳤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 뭐 우리 십 분만 오전에. 됐어? 자, 요한복음. 요한복음 십육 장. 태연이 왔나? 지순 왔나? 어허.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서 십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엄마 찾았어요? 시작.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하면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라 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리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여라 하면 이 세상 임금의 심판을 받았음이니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 너희가 감당치 못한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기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음이니라. 아멘. 칠 절 보겠습니다. 시작은 그러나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것이 그리고 부활해서 하나님 나라 올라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왜 그래요? 십자가는 우리에게 죄사함을 주시는 하나님의 희생이고 부활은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안오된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새롭게 새 사람 거듭나서 하나님 말씀에 아멘 네 순종하고 굴복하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바로 새 사람이야. 그렇게 만들어 주시려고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거예요. 어? 그래서 내가 떠나가는 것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부활 승천해서 하늘나라 가는 것이 유익하다. 내가 간 다음에 성령을 보내주실 거야. 성령을. 어? 성령이 오시면 회개시키고 믿음 주시고 능력 주시고 말씀 가운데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내가 십자가에 죽고 부활 승천하는 것이 떠나가는 것이 너희한테 유익하다. 아멘. 그래서 내가 떠나가지 않으면 보혜사가 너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에게로 보내리니. 그러니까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을 하면 추, 더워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을 하시면 승천하시면 어? 예수님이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신다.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구속 우리 죄사함을 주시기 위해서 희생을 안 하시면은 보혜사가 안 오시는 거지.
가면 내가 너희를 그를 보혜사를 너희에게로 보내니 그가 와서, 성령 오시면 이 땅의 사람들에게 성령 오시면 따라가요. 죄, 의, 심판.
죄, 의, 심판.
이 죄가 뭐야? 이게 하마르티아야. 지옥 가는 죄. 성령이 오시면 사람 양심에 죄가 뭔지 깨닫게 한다는 거야. 예수 믿지 아니하는 것이 지옥 가는 죄다, 하마르티아, 본질적인 죄다라고 성령이 오시면 그 죄를 딱 찌른다는 거야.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은 양심이 화에 맞다. 양심에 인두로, 양심이 막 인두로 지져가지고 양심이 죽어버렸어. 어? 그래서 하나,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은 양심의 죄를 깨닫지도 않아. 예수님 안 믿고도 열심히 고추 심고, 예수 안 믿고도 열심히 옥수수 심고, 감자 심고, 고구마 심고, 들깨 심고 먹고 살아 안 살아? 그게 육신을 먹고 사는 거야. 절대로 자기가 지옥 간다는 거를 손톱만큼도 생각하지 않아. 자기가 예수님 믿지 않고, 어? 예수 믿지 않으면 지옥 가는 죄로 말미암아 지옥 간다고 눈곱만 치고 생각하면은 예수 믿겠어 안 믿겠어? 응?
믿어.
응?
믿어.
그런 하나님의 자녀고 죄 의식이 있으면 예수 믿지 않는 것 죄다, 지옥 가는 죄다라고 조금이라도 느끼는 것이 있으면 예수 믿는다고. 근데 양심이 화에 맞았기 때문에 죽었어. 하나님이 버렸기 때문에 유기자들은 절대로 불신자들은 예수를 안 믿어. 왜? 왜? 하나님이 버렸기 때문에 안 믿는 거야. 근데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성령이 오시면 이 죄가 뭔지, 예수 믿지 아니하는 죄, 지옥 가는 죄, 하마르티아, 영어로는 에스아이엔, 신, 이 지옥 가는 예수 믿지 아니하는 죄를 성령이 오셔야 깨닫게 한다는 거야. 너 예수 안 믿으면 너 지옥 간다. 하나님의 말씀을 응? 믿지 않는 건 지옥 간다. 또 의에 대하여 예수 하나님의 공의, 예수님이 의가 뭐야? 죄가 없는 거거든. 예수님만이 의인이고 의야. 하나님 말씀이 의인 거지. 응? 생명이고 맞단 말이야. 악이 어둠이 조금 더 없는 거야. 심판 크리노 또 심판은 돼. 누가 심판하나? 하나님이 심판하나? 누구 심판해? 예수 믿지 아니하는 사람이 심판한다라고 성령님이 오시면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조목조목 알려주신다는 거야. 근데 아무한테나 안 오셔. 하나님의 택한 백성에게만 오시는 거야. 죄, 하마르티아, 이 지옥 가는 죄에 대하면 제가 나를 믿지 아니합니다. 나오잖아. 예수님을 믿지 않는 건 지옥 가는 거다. 또 은혜야, 아빠 보여? 의에 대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리라. 보세요. 의는 예수님이야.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 죄 사함을 주고 우리 죄인이 의인 될 수 있는 건 예수님 십자가의 피밖에 없어. 그분의 은혜와 믿음으로 구원받는 의로 하늘에 갈 수 있는 거야. 아멘? 아멘?
그래서 빨리빨리 성령님 오시면 그 예수를 믿으라고 구원의 의 예수님을 증거하신다는 거야. 아멘? 그래서 의에 대하여 하면은 내가 아버지께로 간다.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 구원을 다 완성해놓고 가시는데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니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는 예수를 보지 못하지만 성령님이 오셔서 뭘 하셔? 그 구원의 의가 예수라고 가르쳐주시고 믿고 구원받게 하신다는 거야.
음,
심판에 대하여 하면 예수 믿지 않으면 심판 지옥 간다 라고 성령님이 오셔야지 그거를 깨닫는다는 거야. 하나님의 자녀들. 심판에 대하여 하면 이 세상 코스모스 불신 세상이 세상 임금이 사탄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알려, 알려주신다는 거야. 응? 죄와 사망과 마귀 권세 아래서 응? 인간을 지옥으로 끌고 가는 마귀, 세상에 있는 마귀가 있는데 그 마귀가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죄를 죄 사함을 주시고, 응? 사망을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 영생을 주시고 마귀의 자녀, 본질상 진노의 자녀, 마귀의 자녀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는 거예요.
음,
그, 그렇게 구원에 거듭나게 하는 역사하시는 사역을 성령님이 오시면 하신다는 거야.
아멘.
내가 아직도 너에게 이를 것이 많아. 하나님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 전이신데 너무 말씀이 하고 싶은 것이 많았지만 지금은 너희가 이 제자들이 감당치 못하리라. 말씀이 너무 막 무섭고 무거우면 감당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받을 수 있는 만큼 말씀 주시고 그러하나 그렇지만 진리의 성령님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말씀 알레데이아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성경 가운데로 인도하신다는 게 뭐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야.
음,
아멘. 요 오늘 목사님이 한 분이 어? 목사님이셔. 인사 잘해. 알았어? 목사님이시고 이제 말씀 받아들였어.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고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셨다. 할렐루야. 그래서 어, 보세요. 인사 잘해요. 어, 그래서 이렇게 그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이 왜 여기 양일호 목사님 이 여기 한옥진 이곳에 보냈는가 이제 기도하는 가운데 있었는데 이 말씀을 받고 다시 하나님 부르심, 하나님 부르심 후회가 없어. 목사로 불렀는데 목회하다가 지금 한옥 목사하면 돼, 안 돼? 돼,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아까 하지 말라고 했어. 다시. 원래 제, 원래 제 자리로 가세요, 목사님. 내가 말씀, 하, 어, 우리 하나님 말씀 들을 테니까 순종하셔 굴복하세요. 할렐루야. 이렇게 했습니다. 그, 이처럼 성령님이 오시면은 말씀 가운데 인도하시는 거야.
음,
그래서 어, 그가 성령님이 자유로 스스로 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에게 알리리라. 장래일이 요 쉽게 말하면 말씀 요한계시록이 예, 은혜야 예언서잖아. 성령님이 오시면 이 말씀에 앞으로 반드시 속히 드릴 일을 요한계시록도 있고 있는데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시잖아. 지금 오셨잖아. 우리 성경 읽을 때 하나님이 통찰력 꿰뚫어 지혜와 지식도 주시고 통찰력 주시고 앞으로 드릴 말씀으로 다 알려주시는 거야. 아멘?
네.
성령님이 계신 사람만 앞으로 될 일을 알 수 있어. 성경을 통하여서.
장래를 너에게 알리시리라. 성령님이 십사 절 그가 내 영광을, 독사적 예수님의 성자, 성자 하나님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낸다. 무슨 말이야? 성령님은 예수님의 말씀을 떠나서는 절대 영광을 나타내지 않으셔. 역사를 안 하셔. 성령님은 말씀만 가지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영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그랬어. 예수님을 증거하는 영이고 예수님만 증거하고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는 분이야. 할렐루야. 그래서 그가 내 영광이라는 거야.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느니 내 것을 가지고 예수님의 말씀을 가지고 너에게 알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파라클레토스, 이 예수님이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계십니다. 이 성령님께서 예수 믿지 아니하는 죄를 양심의 찔름으로 말씀으로 찔러줘서 회개하고 믿음이 결국 영혼의 구원을 받게 하셨고, 특별히 예수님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 아버지 순교자의 삶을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성령과 말씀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사천삼백 리 전통족 그들에게 원주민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 지금 아버지 장마를 없애주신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목사님도 더울 때 시원한 바람도 구름 기둥으로 또 시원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또 간간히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 이렇게 비가 오지만 오는 듯 마는 듯 그 이슬비처럼 잠깐 왔다 없어지고 밤에만 오고 새벽에만 오고 오후에만 오고 정말 하나님 엄청 감사드립니다. 이 전선이가 목사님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을 체험하게 도와주시고, 진실로 또 다치신 분이 있습니다. 치료해 주시고 깨끗하게 회복시켜 주시고 믿음의 결국 예수님 구원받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다음 주에 대출 심사팀에서 옵니다. 답사 옵니다. 아버지 우리가 원하는 아버지 대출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좋은 감정, 좋은 대출 일어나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세계선교에 나갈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새벽에 있었던 주의 청년들을 뽑기를 원하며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